또 똑같은 맵.
수인님한테 부탁하면 되겠다.
엄청 잘 그려요 지금. 그래서 이거
덕구야.
네.
어 이거
왜 작가부터 아까부터 같은 패턴이지?
어, 데자뷰인데.
계속 덕후에다가.
어 나와그로
아유, 저 인간은 맨날 맨날. 근데 신경 쓸 게 진짜 많네요.
뭔가요?
그 방송 하시는 거.
아, 네. 막 이런 것부터 방송 프로그램 돌리고 영상, 영상도 편집해서 올려야 되고 할 게 엄청 많더라고요.
음,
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왜 이리 고요해. 사람들이 다. 누가 억울해요?
저거로.
음. 음.
아이 참.
응? 어디야? 노, 지하 가겠는데 이거?
아, 씹혔어.
달린다!
씹혔다고?
어, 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카운터 친 거야, 쟤?
음, 음, 음.
안 돼, 안 돼. 내리놨어.
손에 덫은 없어.
노. 네.
뭐 다 깔았나 보네, 그럼.
아! 휘! 자! 아이! 아! 으! 아, 안 돼! 어, 나 안 쫓아오네? 혼자 딱.
아이, 또 넘어가면서 먹어.
이거 뭐 왠지 판자? 판자각?
어디?
어, 판? 아, 뒤로 돌아간다.
아, 까비요.
어, 아, 그, 그 갈고리, 그 갈고리.
아오지?
아이언 그랩 없어요.
네.
아, 캠핑하는데?
블라인드 좀 많이 맞추긴 했어.
오케이, 한, 한 사람만 더 맞아주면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아. 어! 아, 구해라, 이 친구야. 그렇지, 나이스, 나이스. 음.
나이스.
할 줄 아네.
음,
다 맞았다.
와, 또 나야. 아, 이거, 이거, 아,
다 아프다. 어,
싼데?
씨.
즉산데, 이거.
죽었어. 보라색 손전등 드세요.
다 썼잖아, 그거.
와.
응, 반 남았어.
제가 그거 들고 갖다, 음, 둘 중 아무나 들고 다시 갖다 주면 되겠다.
아, 오케이. 내가, 어, 나 봤네? 나 봤어, 나 봤어. 나 억울해.
네. 응?
아니네.
왜 글로 가요?
응, 내 거다.
발전기.
약간 나, 내가 죽기를 바랬던 것 같은데.
어디서 발전기 소리.
아이, 응? 저 흑누나 억울하다.
위험한데, 그거 아오진데.
펑 뭐뭐 있어요?
안 되는데.
위스퍼.
하나?
끝?
응. 어, 야오지다.
어, 안 돼. 이 녀석아. 이 녀석아, 안 된다고.
작은 집 위험해.
왜 작은 집에서 어그로를 끌어, 이 녀석아. 아우! 응.
이거 판자각이다, 판자각. 들면, 들면. 아,
아씨. 드는지 말 좀 해줘.
응, 응. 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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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든다.
든다. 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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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든다. 지금이니?
오, 아, 스트라이크 있구나.
오, 오, 오.
응.
아, 나 쫓아오네. 씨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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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으.
오, 다행이다. 힐하고 받아서.
오. 으.
여기, 여기, 여기 가면 안 돼. 여기 힐, 여기 그거 있어. 덫 있어.
아,
오,
어디에?
하이차. 아우.
어디에 있어?
으. 으, 나.
아니, 어디, 어디 있는지 말 좀 해줘.
아하. 저기 지금 쓰러진대. 쓰러진대, 쓰러진대.
십일자. 십일자 저쪽에. 저 스트라이크 있어요.
응. 여, 여기 보, 보이는 창문 있지. 요거 넘으면 있어. 여기, 여기, 여기. 어. 어, 지, 지우고 있네.
한 잔, 어, 어, 안 돼. 잘못 눌렀어.
<laughs> 어, 안 돼. 아, 신기하다. 아, 이게 다시 되는 거야. 참. 예. 와!
이걸 못 봐? <laughs> 이걸 못 봐?
야! 나야.
저 뒷싸 못했어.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
했어. 흑, 흑 누나가 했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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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흑 누나가.
어,
하이, 차. 아! 아! 어, 보겠다, 보겠다. 저리 비켜. 어, 풀렸다. 아우, 무셔.
끝냈다.
Good, good. 오픈다도.
어, 지금 다른 사람 어그로야.
어, 오케이. 아, 나 골드 점수를 못 올렸는디.
아하.
음.
<laughs> 지금 세 명 다 찾아가서 맞았어. 어, 얘 강제 탈출 없는데?
가자.
음,
얘 걸리겠다.
어, 아버지인가 설마?
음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어디가? 야,
살리, 아, 아오지다.
아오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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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오지.
안 돼, 안 돼. No.
아,
안 돼. 안 돼요.
제일 안쪽에 걸렸다.
덫.
오! 야! 안 맞았다, 맞았어.
덫은 없어, 덫 없어. <laughs> 뭐 다 찾아갔어.
어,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내가 맞아서 막아줄게.
이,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?
내가,
<laughs> 이게 뭐 하는 플레이야?
이게 뭐야.
너 나가, 씨.
안 돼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 힐해주러 가야 돼.
강제 탈출?
카운터 치겠지?
아니, 아니.
한 번 내려놓을 것 같아. 오, 안 내려놨.
아, 나 씹혔다.
내려놨네? 안 돼, 안 돼. 더 깔기 전에.
씹혔다. 아, 씹혔다, 씨.
어, 너무. 가자, 친구.
나 죽거든 보라색 손전등 드세요.
응! 어, 죽이지 않을 거야. 요, 어! 어! <laughs> 예! 예! 아!
예.
오, 신들렸다.
<laughs>
어, 내려갔다 어떤 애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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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왜, 제발, no.
아씨.
얘는 뭐 일로 뛰어가?
어,
어, 얘 뭐 렉 걸렸나 보다.
어머, 안 돼.
뭐야, 왜 저래? 아씨. 아, 이거 그냥 온지님만 나가야 될 것 같은데?
음, 그래야 될 것 같아.
음.
어, 어, 이거 못 구할 것 같아.
완전 완전 캠핑에서 지켜서 못 갈 것 같아.
어, 아, no! 안 돼. <laughs> 맞았어. 아, 올라왔네.
아, 이거 제 세 명 노리는 건가?
일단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힐 좀. 아, medikit이 없어서 힐이 안 가.
아니다, 아니다.
드나? 나 찾으러 온다.
어, 쟤 왜 강종하지?
어, 왜? 아, 안 돼.
아, 나 이거 스트라이크 씹히는 거 진짜 짜증난다.
음,
아, 아,
손전등 보라색 있어요, 제 밑에.
약간 약간 저 손전등이 좀 죽음을 부르는 것 같아.
먹으러 가볼까?
어, 약간 뭐 드는 순간 좀 죽으시는 거 아니야?
어, 뭐, 응, 문 열렸다.
어, 개구다, 개구다, 개구다.
응. 쟤는 개구를 지금 지킬 것이요.
아,
그렇다면 나는 손전등을 들고
첫 죽음이다, 오늘.
그러게.
반대쪽으로 갈 것이요. 흑!
아.
길 수 있구나. 문 반대쪽 어디지? 저기.